소망아, 이거 봐봐. 소망아, 여기 봐봐. 소망 하이파이브. 오, 하이파이브 해줬어. 와, 고마워. 귀여워. 귀여워. 다른 것도 해볼까, 소망아? 소망이, 座って. 待ってね. 待って. 待って. 테. 테. 먹어. 맛있어요. 너무 잘했어요. 이포다네. 귀여워. 여기 한번 봐줄래? 나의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 번만 해줄래? 소망아? 싫어? <laughs> 여기 있어? 여기 먹을 거 있어. 인사 한 번만 해줘. <laughs> 이 방법까지 쓰- 쓰고 싶지 않았는데 귀여워. <laughs> 먹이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거리 두는 거야? 먹을 게 없어. 미안해. 난, 난 알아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어, 뒤에 다 탔네?
<laughs> 아니, 탄 거예요?
<laughs> 너무 탄 거 아니에요, 뒤에?
코, 코너는.
어이, 너무 공갈인데, 이거? 음. 어, 치토스 맛 나요. 아니에요? 약간 치토스 맛 나는데?
음, 있어. 맛있는 거야? 안 먹는 느낌은 안 되겠다.
이게 라쿠텐 모바일의 요금제인데 일 기가, 한 달에 일 기가까지는 영 원, 삼 기가는 만 원꼴, 이십 기가는 뭐야, 한 이만 원꼴, 무제한은 한 삼만 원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업, 라쿠텐 어플을 쓰면 국내 전화도 무제한이라고 하네요. 요걸 바꿔볼까 합니다. 와이파이 난민을 한번 벗어나 봐야지. 아침엔 사과 주스지.
일본 김밥 천국, 규동 천국, 마치야. 오늘은 영화 보러 갑니다. 샹치. <laughs> 귀엽네. 제가 마블 영화에 그렇게 막 열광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매번 챙겨는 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일본 와서 마블 영화는 둘째치고 아예 영화를 못 봤어요. 영화관에서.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근데 여기서 관건은 내가 그 자막을 얼마나 이해할 수 있느냐지. <laughs> 물론 집에서 넷플릭스 이런 걸로 본 적은 많은데 이게 또 영화관은 처음이라 약간 그 시험 보러 가는 느낌? <laughs> 내가 이 자막을 얼마나 이해할 수 있느냐에 시험 보러 가는 느낌이에요. 안녕. 안녕. <laughs> 끝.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일부러 사람 없는 조조 영화를 예매해놔가지고 지금 너무 졸려요. 롯본기. 그 의미를 알 수 없는 저 친구. 샤응치. 오, 팝콘 냄새. 영화관 온 것 같다. 오, 팝콘 냄새 나요.
음, 맛있겠다.
당연한 소리래요.
아, 영화관 온 것 같아. 기분 좋다, 뭔가. 나 이 년, 영화, 영화관 이 년 만에 와요.
뭐 어쩌라고요?
어, 우리도예요.
<laughs>
아닌데요? 왜 우리 두라고요?
저도 왔잖아요.
저 아닌데 블랙 위도우 봤는데요?
기분 좋다. <laughs>
제가 식사하네.
오, 떨려. 오. <laughs> 생각보다 많이 좁네.
뭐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좁아.
말했잖아요. 그럼 딴 데 가서.
역시 마블이다. 와, 스케일이, 스케일이, 와, 장난 아니다. 양동근이 보여주는 마블식 성룡 액션 샹치. 브리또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안 연 거 같네 아직. 아, 열었다.
보니까 더 먹고 싶어. 저기 유튜버니까 들어갈 수가 없어.
야, 먼저 들어가세요.
이 사람 지금 멘트 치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 같은데. 우리는 우리끼리 먼저 들어가.
<laughs> 네, 들어가세요. 나 들어갈 거야. 브리또 네.
맛있어.
豚肉で。
못하는 비싸. 느끼할 것 같아.
아, 그란데 사이즈 お願いします。はい。
저게 붙어요?辛い소스 한번.
나무에 추라이 안 주는 거야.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느끼하다.
맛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응. 아니, 나도 뭔지 알겠다. 나도 지금 치킨이 땡긴다.
음, 음, 맛있다. 음.
야, 근데 치즈랑 되게 많이 넣어주네.
음.